자, 여태까지 우리가 DHCP, 그죠? 즉 떠먹여주는, 누군가가 정해주는 IP를 쓴 거예요. 그죠? 자동 IP. 근데 이제 우리가 써야 되는 게 뭐예요? 수동 IP. 수동 IP를 써야 돼요. 수동 IP. 이 IP라는 거는 자, 여기서 이제 IP 들어가서 IP ADDR 치면 나오죠, 그죠? 이 IP라는 거는 이제 랜카드마다 달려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죠? 랜카드가 이제 하나씩 가지고 있는, 그죠? 자, IP ADDR 하면은 여기 이제 EMP 0S3 여기에 보이는 이제 요거를 이제 설정을 해줘야 되죠, 그죠? 랜카드 설정을 해줘야지 뭔가 이제 IP를 이제 고정으로 돼 있으니까 이거 우리가 바꿔줘야 되잖아요. 아니, 자동으로 돼 있으니까 우리가 이제 수동으로 뭔가를 바꿔줘야 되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이제 update DB 이런 걸 해줘야 되는데, 요걸 이제 요게 아마 새벽 4시인가 마다 자동으로 업데이트 되는데, 혹시 이제 본인이 뭔가 이제 안 했다 하시면은 뭔가 내가 했는데 locate EMP 0S3 기억나시죠? 여기에 했는데 안 된다 하시면은 뭐야, update DB를 쳐주시면 돼요. 근데 자, 지금 보시면은 이게 뭔가 안 됐잖아요, 그죠? 뭔가 권한이 없다고 나왔는데 이게 왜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왜 안 되는 거죠? 그쵸? 이거에 대한 얘는 이제 이걸 할 수 없는 거죠, 그죠? 그럼 우리 뭐 했어요, 여기서? 들어갈 때? su해서 root로 들어왔죠, 그죠? 여기서 update DB 해주면 잘 됐어요, 그죠? 자, 그리고 locate enp0s3 이거 해주면 뭐가 이렇게 나오죠, 그죠? etc. 요게 이제 설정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자, 그러면은 요거 우리 설정할 때 뭐 했어요? Vim 했죠, 그죠? Vim. 자, vim 하고 그 다음에 net, 그 다음에 스크립트, 그 다음에 ifcf enp0s3 이렇게 했잖아요, 그죠? 그죠? 근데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는 거예요? 고정 IP 우리가 바꾸려면 아니, 그러니까 A로 당연히 이제 우리가 수정을 해야 되는데 요거를 이제 바꿔야 되는데 <clears throat> 사실 뭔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확히 모르죠, 우리가. 그죠? 자, 내가 리눅스를 조금만 배웠다, 어느 정도 할 줄 안다 하면은 다 이제 검색하면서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뭐라고 쳐야 돼요? 자, CentOS IP 설정 확인, 확인 치셔도 되고요. 확인 치셔도 이제 나와요. 근데 이제 제가 수업 페이지에다가 하나 오픈을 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보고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하실 때는. 자, 제가 따로 이거를 저도 검색해보고 한 거라 요거를 따라 하시면 돼요. 자, 요거 제가 따로 검색해 둔 거거든요. 요거를 보고 하면 되는데, 일단 저는 이제 보고, 저도 보고 해야 되기 때문에 저도 검색해서 제가 따로 정리해 둔 거거든요, 요거를. <clears throat> 이제 여러분들도 검색하실 때 요거 보고서는 뭐 정리하거나 하시면 돼요. 자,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처음에 이따가 이제 하실 때 보면 아실 거예요. 하실 때 보면은. 자, 일단 우리가 IP ADDR 해서 우리 이제 막 뭔가 할 때 그 IP route 기억나시나요? 아까 그 subnet mask라고 기억나시나요? 그 뒤에 24라고 적혀 있는 거. 그쵸? 자, 뒤에 막 24라고 적힌 거 기억나시죠? 이게 뭐라고 했어요? 제가 설명할 때 그때? 뭐 1111 이렇게 한 거 기억나시죠? 1 8개 해서 기억나시죠, 이거? 그죠? 자, 아무튼 뭐 24라고 하면은 뭐 8. 자, 이렇게 하는 게 그거라고 했어요. 그죠? 근데 요거를 이제 요걸로도 쓸 수 있어요. 25.25.25.0 이게 24고요. 만약에 8이다 하면은 25.0.0.0 이렇게 이제 외우시면 돼요. 요거는 제가 따로 적어 드릴 테니까 필기 안 하셔도 돼요. <clears throat> 자, 아무튼 이제 자, 고정 IP 설정하는 방법. 자, 이제 여기서 뭐 해야 되겠어요? 뭔가를 우리가 고쳐야 되잖아요. 그죠? 이제 이 안에서 뭔가 설정을 해줘야지 우리가 IP를 변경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자, 일단은 요거를 보고 그냥 같이 할까요? 자, 일단 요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 sudo가 안 되면 빼고 하시면 돼요, 그냥. 이제 우리가 여기까지 들어왔죠, 그죠? 여기까지 들어온 거예요, 지금, 그죠? 그래서 이거 보니까 boot proto에서 DHCP에서 static으로 수정하래요. 그죠? 그러면은 여기서 끼워넣기 모드 A 하고, 그죠? Static 이거 따라하지 마세요. 그리고 여기서 static으로 바꿨죠, 그죠? 일단 요거는 좀 끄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IP ADDR 이거 이제 뭔가 추가하는 거예요, 이제. 그죠? 여기 봐요. 파일 최하단 부분에 추가라고 돼 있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에 있는 내용이 아니고 우리 여기다 뭔가를 추가해 줘야 되는 거예요, 그죠? 자, 볼까요, 한번? 자, 일단은 이렇게 하고 뭐 추가해야 돼요? IP ADDR 먼저 하면 되겠죠? IP ADDR는 10. 뭐야? 10, 응? 이거 눌려있나? 다시. 자, 10.0.2.16 이걸로 하시면 돼요. 이따 할 때. 그리고 또 뭐 해야 돼요? 이거 뭐라고 적혀서 게이트웨이, 그죠? 자, 게이트웨이 저거 어디서 확인할 수 있어요? 우리 확인하는 방법 다 배웠죠, 그죠? 자, 게이트웨이 10.0.2.2 이것도 추가해 주시고, 자, 그리고 뭐 해야 돼요? Netmask는 25.25.25.25.0, 그쵸? 그리고 뭐 해야 돼요? DNS 1는 8.8.8.8, DNS 2는 8.8.4.4. 이거 왜 두 개 왜 한다고 했어요?
이거 하나 꺼지면 힘들어.
그쵸? 자, 그리고 어떻게 해야 돼요?
ESC.
그쵸? ESC 누르고 WQ WQ 이게 뭐예요? 저장하고 나가기 하고 나가기 나온 거예요, 그죠? 자, 그리고 이제 뭐 해야 돼요? 네트워크 설정을 변경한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뭐 해봐야 돼요? 자, systemctl
비슷한.
restart network, 그죠? 자, sudo 안 되면 sudo를 빼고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했더니 지금 안 돼요, 그죠? 왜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이유가 뭐예요? 이거 한번 맞춰보세요. 이유가. 자, 이거 지금 안 되는 이유.
위치?
자, 성인님 이거 왜 안 돼요?
왜 안 될까요, 이거 지금? 나는 이제 설정을 바꾸고 네트워크 설정을 변경 후에 나는 이제 이거를 다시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재시작. 근데 이게 안 돼. 왜 안 될까요, 지금?
그 중첩돼서 그래요.
자, <clears throat> 이거 사실은 내가 안 되면은 이제 바로 생각이 나야 돼요. 자, 우리가 이제 이렇게 뭔가 바깥 세상이라고 하고, 그죠? 그 안에 이제 뭔가 이렇게 깔려 있고, 그죠? 그리고 그 안에 뭐가 있어요, 여기 안에? 뭔가 연결하려고 했잖아요, 그 바깥 세상이랑. 그쵸? 뭔가 연결했잖아요, 이렇게, 그죠? 우리가 연결을 했는데 얘가 지금 우리는 여기 연결할 때 뭘로 연결했어요? 뭘로 연결했어요? IP? 어떤 걸로?
네.
그쵸? 지금 우리가 뭔가 변경했잖아요, IP를, 그죠? 그럼 얘가 사실은 얘가 이만큼 옮겨간 거예요, 그죠? 그럼 얘를 연결 또 해줘야 되잖아요, 그죠?
네.
연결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죠? 자, 어떻게 하냐면은, 자, 여기서 이렇게 돼 있으면은 정보로 바꾸고 설정, 그죠? 네트워크 고급, 요거를 해줘야 되잖아요. 이거 왜 해줘야 돼요, 그럼?
우리가 다른
그쵸? 자, 이게 우리가 방금 전에 이제 <clears throat> IP를 바꿨을 때 이걸 당연히 바꿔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우리는 뭘로 수정했어요? 10.0.2.16으로 바꿨잖아요, 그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16으로 바꿔줘야 돼요. 16으로. 그러면은 다른 거는 건들 필요 있어요, 없어요? 그쵸? 건들 필요가 없죠? 확인, 확인. 자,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내가 뭐가 안 나와. 그럼 요거 누르시면 돼요. Duplicate. 요게 이제 그냥 창 하나가 더 열려요, 이렇게. 그죠? 요거는 그냥 꺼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다시 한번 들어가서 이제 우리가 지금 뭐 한 거예요? 근데 방금 전에?
또 IP.
그죠? IP, 그러면 IP ADDR 해서 보시면은 지금, 그렇죠?
없애.
여기 보이시죠? 바뀐 거 지금, 그쵸? 이거 다 보이시나요? 바뀐 거 지금? 우리가 기존에는 뭐였어요? 이게 아니고 15였죠, 그죠? 근데 지금 우리가 IP를 바꾼 거죠, 그죠? 자, 일단 요거를 해보시면 되는데 제가 여기다가 해드릴게요, 하나. 자, 요거를 보고 하시면 돼요, 이거를. 자, 글씨 잘 안 보이시죠? 일단은 이거를 보기 힘들어도 좀 붙여 놓을게요. 글씨를 제가 좀 크게 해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자, 요거 그대로 하시면 되거든요. 자, 요거는 신경 쓰지 말고, 요거는 아까 뭐라고 했어요? 왜 이거를 제가 여기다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24라고 된 게 원래 기존에는 우리가 1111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요게 요렇게 지금 쓰임이 되고 있다라고 해서 적어 놓은 거예요. 자, 한번 해 보시면 됩니다.